안녕하십니까? 서로 돕는 리더들의 모임 서도회 리더 강병록입니다. 오늘 저는 2026년 우리가 함께 만들어갈 서도회의 새로운 비전을 진심을 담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서도회 회원 1000명 돌파입니다. 상생 네트워크를 완성하려고 합니다. 2026년 서도회는 단순한 친목이 아니라 서로 돕고 서로 연결되고 서로 성장하는 대한민국 최고의 상생 공동체로 도약하겠습니다. 부동산, 주식, 해외 투자 등 다양한 재테크 교육을 통해서, 세미나를 통해서 회원 모두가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갖는 것, 이것이 우리의 첫 번째 핵심 목표입니다. 혼자는 어렵지만 함께라면 반드시 가능합니다. 둘째, 말의 영향력을 강화하는 스피치 혁신의 해로 만들겠습니다. 2026년 서도회는 여러분의 영향력을 세상에 전달하기 위해서 스피치 교육을 본격 오픈합니다. KBS 공채 12기 출신 스타 아나운서들의 스승이자 수많은 CEO들의 스피치 코치 성연미 아나운서를 특별 초빙했습니다. 10번의 리더 스피치 과정, all day 스피치 클래스, 영 리더 스피치 과정, 또 스피치 강사 자격증 과정. 말이 바뀌면 인생이 바뀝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전달력과 리더십을 확실하게 성장시키겠습니다. 셋째, 함께하는 즐거움, 함께하는 추억을 만들겠습니다. 2026년 서도회는 더 큰 도전과 더 큰 여행, 더 큰 기쁨을 준비합니다. 몽골 고비 사막 힐링 여행, 또 동남아 또는 유럽 해외 크루즈 여행, 회원 파크 골프 대회, 그리고 우리들만의 홀트 아동복지회 기부런까지 건강과 우정, 팀워크를 함께 만드는 서도회만의 문화를 확립하겠습니다. 함께하면 더 즐겁고 함께하면 더 강합니다. 넷째, 서도회는 회원 여러분들의 아이디어로 성장합니다. 서도회의 미래는 제가 만드는 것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들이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아이디어, 제안, 재능이 서도회의 성장 동력입니다. 우리는 모든 회원이 리더인 공동체입니다. 여러분, 2026년 서도회는 서로 응원하고 서로 지지하고 서로 도와주는 대한민국 최고의 상생 커뮤니티가 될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을 믿습니다. 서도회 화이팅!